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Here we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우자 외도 여풍당당 묻지마 캔디.
당당하게 말한다. 여풍당당 에프킬라 칙칙입니다. 네, 벌써 십팔 회나 됐어요. 오늘 주제는 바람에 대처하는 법 제십팔 화 남편의 바람 대처 실패 이유입니다.
네, 맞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네, 여러분, 어, 남편의 바람을 잡기 위해서 저희 아내분들이 여러 가지로 진행을 하고 계시는데요. 잘 티-, 진행하다가 실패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아예 처음부터 실패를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오늘은 차분하게 그리고 아주 짧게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패하는 이유에 대해서 이제 예전에 옛날 이야기를 예를 들어서 말씀할 수가 있는데요.
네.
옛날에 <laughs> 왜 벌써 웃으시죠? 우, 우, 웃긴 내용이 있나요? 옛날에 짚신 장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 아들이 아주 열심히 짚신을 삼는 노하우를 배워서 모양이랑 만드는 방법을 똑같이 아주 잘 만들었답니다.
네.
근데 판매량이 이상하게 아빠 거만 더 많이 나가는 거예요. 아버지죠.
어,
그래서 그 이유를 너무너무 아들이 알고 싶었지만,
똑같이 했는데 왜 자기 건 안 팔리는지 궁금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아빠한테 묻고 싶었지만 아빠는 말을 하지 않았어요.
음.
그런데 맨 마지막에 돌아가실 때 아, 침묵을 일관한 아버지가 짧게 유언을 했습니다. 아버지, 왜 그 짚신을 제 거는 안 팔리고 아버지께 그렇게 많이 팔렸었나요? 그러니까 아버지 목숨이 넘어가는 순간 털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들은 짚신은 잘 삼았는데 마지막에 잔털, 잔털을 다듬지 않고 마무리를 하지 않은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끝마무리가 중요하다 이거구나.
맞아요. 그러니까 아내가 외도 대, 맞아요.
디테일.
아내가 외도에 대처 잘 하다가 마무리를 짓지 않으면 결국 아니야만 못하다는 거죠.
네. 네. 어, 그렇네요, 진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음,
그러면 그렇게 털을 제거하지 않은 그런 유형의 내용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네네.
저 첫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증거만 잡아놓고 행동을 안 해요.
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증거는 많이 잡았는데 그냥 아유 어떡하지, 아유 어떡하지 전전긍긍만 하다가 타이밍을 놓친단 말이에요.
음,
옛날 속담에 구슬이 서말이라도 꿰어야 보배라는 말이 있습니다.
네.
그 증거만 까득 그냥 한 방 까득 이빠이 만들어 놓고 어, 행동을 하지 않으면은 쓸모가 없는 거예요.
어,
아니야만 못하고 증거가 적당하면 이제 쳐내야 될 타이밍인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아내분들 중에 이런 분들도 계세요. 막 카페에 글 쓰시는 분 중에 그 증거만 잡으면은 어떻게 상황이 끝나는 줄 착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일단 증거 잡아가지고 남편한테 이렇게 딱 들이대면서 어, 이거 봐.
음.
너 지금까지 나 미친년 만들었지. 이렇게 네가 바람피는 증거 내가 다 잡았어. 그러면은 남편이 그래 미안하다 하고서 정리 딱 하고 가정으로 딱 돌아올 줄 아는 거예요.
<laughs>
그거는 네, 그거는 바람핀 남편이 아직도 자기 남자인 줄 착각하는 거예요.
그 절대 안 되죠. 맞아요.
그리고 막 아내분들 막 증거를 그렇게 내밀면서 자기 본인 위주로 막 얘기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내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알아? 내가 당신을 얼마나 믿고 사랑했는지 알아? 막 그러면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야? 막 이러면서. 근데 놈들은 그딴 거 관심 없거든요. 어, 이제 당장 남자들은 걸리면은 상간녀를 보호할 생각으로 뇌에 가득 차기 때문에 와이프가 얼마나 상처받고 뭐 와이프가 자기를 사랑하고 믿었고 이제 뭐 어떻게 할 건지 막 이런 거 아무 생각 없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남편한테 이거 증거 가진 거 다 까고서는 구구절절 하소연할 게 아니고 앞으로 벌어질 일을 경고하고 행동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맞아요.
네. 그리고 그나마 증거 잡으려고 노력하는 아내분들은 그래도 조금 나은 경우인데 어떤 사람들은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막 요즘 남편이 수상하긴 수상한데 내가 만약 이거를 판도라의 상자를 열면 이 증거를 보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사냐.
이런 분들 의외로 많아요. 엄청 고고하고 자존심 센 것처럼 하시면서.
네. 그니까요.
네.
그러다가 뒤통수 빡 때려 맞고서는 그때 가서 이제 남편, 어, 사라진 남편 뒷꽁무니 쫓아봤자 나오는 거 없다니까요.
막 맞는 거지.
판도라의 상자를 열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을 절대 가지면 안 되고 활짝 열어가지고 다 까발려야지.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이때는 진짜 이혼 소장 받아도 증거라던가 이런 게 없으면 대응을 할 수가 없어요.
이혼당하는 거예요. 판도라 상자 안 열었다 이혼당하는 거예요.
축출 이혼 당하는 거예요.
어, 맞아. 아, 전문 용어 축출이혼.
내가 강제적으로 이렇게 이혼을 당하는 거죠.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만반의 대비를 해야 돼.
그러니까요.
설마 우리 남편한테 이혼 소장을 보나? 보낸다고요.
받았다고요, 나도.
저희도 받았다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에 있어서 행동으로 꼭 실천해 주시고요.
<laughs>
두 번째 실패, 이거 정말 중요하고 정말 바보 멍청이 계십니다.
맞아요. 어, 생각만 해도 끔찍하네요.
고민을 했어요. 좋아요. 증거도 구했어요. 그리고 상간녀 소송까지 호기롭게 어, 사오백만 원 하는 변호사 비용을 대고 상간녀 소송을 합니다.
음. 네.
했는데 뭐라는 거죠? 취하, 취소를 한다는 거죠. 이거 정말 왜냐면 남편이 취하하라고 소리 지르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아니, 왜 했어? 어.
살살 꼬시고 내가 잘할게. 그래서 남편의 감언이설이나 또는 위협으로 너 정말 이런 식으로 하면 나 안 나간다.
그치.
어, 소송해서 너 일 더 크게 만드는 거야. 어, 당장 취하해.
아, 맞아, 맞아.
우리 가정 지키고 싶으면. 이렇게 위협을 한단 말이에요.
특히 남자들 하는 말 그거 있어요. 너 이렇게 소송하고 일 크게 벌리면 그 여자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똑같아.
그 여자 내 회사도 알고 우리 집도 다 알아. 또 우리 애들 그 상간녀 소송해가지고 그년이 우리 애들 건들면 어떻게 할 거야? 그 여자가 나 회사 찾아와서 나 회사 잘리면 어떻게 할 거야? 당장 생활비 어떻게 할 거야?
맞아요.
네가 벌 거야? 막 이런다고요. 그러면 아내분들이 그러게 우리 애들 그 여자가 우리 애들 건드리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게 남편 회사 잘리면은 이거 앞으로 생활이 이혼하든 말든 이거 생활이 너무 그래지는데? 막 이러면서 그거에 혹해가지고 남자들 협박에 혹해가지고 취하를 덜컥 해주는 거예요.
소장 도착하면 상간녀와 남편은 대가리를 붙여갖고 의논을 하고 온갖 머리를 다 굴리는 거예요. 그 두 명이서.
맞아.
그런데 만약에 취하를 했다. 그 여자는 데리고 그년한테 상간녀한테 야 걱정하지 마. 우리 마누라 취하시켜놓게. 너 걱정하지 마.
그지?
그래서 취하가 됐어. 오빠 슈퍼맨 슈퍼맨 <laughs> 이렇게 되는 거죠. 오빠 어, 오빠 짱!
오빠 역시 최고.
이러면서 와 오빠 진짜 대단하다. 나를 위해서 저 마누라를 가지고 노네. 그래서 애잔하게 붙고 오빠한테 더 부, 음, 증거 잡기 어려워지고 않는 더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러게. 네.
진짜 그 여자랑 끝낸 사람은 치아 종용 절대 안 합니다. 이거는 계속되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맞아요.
만약에 소장 접수됐을 때 끝난 사이라면 계속 와이프를 도와줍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럼 여러분 절대로 착각하시지 말고 또 이런 경우도 있죠. 그 다른 변호사 사무소 같은 경우에 어떤 경우가 있죠?
네. 어, 최근에 그런 분들 많더라고요.
네.
뭐, 통고장 뭐 이런 거 날리고 합의하라고 종용하는 변호사 사무실이 가끔 있더라고요. 근데
네.
캔디님 친구분 중에 이런 분들 있었다면서요.
네. 그 어떤 경우냐면은 사실은 이제 보통 애들이 조정하고 합의하는 부분에서 헷갈릴 수 있거든요.
네.
조정은 일단은 소를 진행하면서 조정 조서를 받아서 계속 판결까지 가지 않고 하지만 조정 조서 가지고는 판결문의 효력이 똑같은 건데 그게 아니라 아예 소를 취하하면서 그전 합의를 끝내버리려는 게 있단 말이에요.
네. 음, 어, 맞아요. 음,
그거는 어, 소송이 진행되지 않고 취하의 꼴이 되면서 그 결과물을 그냥 합의해서 돈 받고 끝냈기 때문에 그 건에 대해서는 다시 소송을 진행할 수 없거든요.
어, 네. 어. 아, 우리가 돈 때문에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얼마나 모양새 빠져요.
진짜 모양 빠지네요.
그러니까 제 지,
돈 천만 원, 이천만 원에 남편 파는 것 같고.
근데 제 지인 같은 경우는 합의가 되면 좋아요.
네.
합의라도 되면 되는데 합의도 안 되면서 상간녀 박살도 못 내면서 모양새는 빠지면서 돈 때문에 한 것처럼 된 거예요.
네. 어머, 어머. 무슨, 그러면서 또 상간녀들이 또 그런다. 막 부부 꽃뱀이냐고.
그렇죠. 그, 그 말 반드시 나오게 돼 있고, 그러니까 땅을 치고 후회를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희 카페지기님 말씀처럼 당연히 그 통고장 날려가지고 합의하려고 한, 그 보통 이런 경우는 이제 상간녀가 유부녀일 때 서로 맞소송 붙을 걸 대비해서 합의로 끝내버리자고 하는 경우가 많긴 많은데, 상간녀들 중에 돈 없는 것들 되게 많아요.
어, 음, 네네. 음,
보통 그리고 그 합의금은 남편이 대주는 경우, 그건 또 두 번 와이프가 죽는 꼴이거든요.
그렇네요.
그러니까 이런 건에 대해서는 절대로 소송을 진행하면은 그 건에 대해서 용기 내서 진행했으니까 끝까지 가셔야 된다는 말을 어, 해주고 싶습니다.
네. 만약에 진짜 합의를 하더라도 소송 진행하면서 이제 예, 합의를 하더라도 저쪽에서 먼저 요구하고 애걸복걸 할 때 그때 예, 그때 못 이기는 척 하면서 그래 알았어 내가 합의해줄게 그러면서 여러 조항을 넣어가지고 유리하게 하시는 분들도 카페에 많이 계시더라고요.
네. 어쩔 수 없이. 그렇죠. 음. 그렇죠. 일에 만날 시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네. 네, 연락하거나 받을 시도 뭐 일 회당 오백만 원, 뭐 천만 원 이렇게 조항을 넣어서 하면 그게 판결문이랑 동일한 효력을 가지니까 네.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바람 대처 실패 이유 세 번째인데요. 이거 정말 중요하고 일반인들 잘 모르는 사실입니다.
음,
상간녀가 유부녀일 경우에 보통 상간녀 박살내기 위해서 남편에게 저희가 알리는데요.
네. 아, 알렸죠.
상간녀가 뭡니까? 바람 피는 여자예요. 본인 남편이 있어.
그죠.
그럼 얼마나 여우 중에 상여우겠습니까? 구묘로 생각해야 되는데, 그럼 이미 남편을 그 새치어로 다 꼬다 발라서 자기 걸로 만들어놨단 말이에요.
생각나네 또. 맞아.
자기야 아니야, 자, 잘못 알고 있는 거야, 우리가 당하는 거야 라고 하는데, 그 남편 불러가지고 얘기를 할 때 당신 와이프가 바람 폈어요.
음,
저희 남편이랑 잤어요. 섹스했어요. 말로 천 번 해봤자 그 사람들을 이미 안 믿어요. 이때는 확실한 증거, 눈으로 보이는 사진이라든가 음성이라든가 동영상이라든가 증거를 딱 까놓고, 특히 제일 센 거 성관계하는 걸 보여주잖아요.
맞아. 어. 제일 센 거!
그게 제일 좋아요.
남자들이 눈 돌아가.
눈 돌아가. 그냥 남자들의 원인 이거야.
예. 음.
잤냐 안 잤냐 이거야. 우리는 여자는 사랑했어 안 사랑했어 이거잖아요.
어. 그죠, 그죠, 그죠.
그냥 남자는 섹스했잖아요.
어,
표는 안 내겠죠. 집에 들어가자마자 그냥 아가리 날라갑니다.
어,
그냥 그 와이프 끝납니다.
그죠. 아, 어떡해.
그리고 밤마다 불러다가 개 같은 년 더러운 년 하고 계속 싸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섹스를 한 여부가 나오는 증거 자료를 내야 됩니다.
음. 맞아요. 카페에도 보면은 뭐 상간녀 남편한테 얘기하면 상간녀 남편이 상간녀 족쳐가지고 뭐 이렇게 도와줄 줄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상간녀들도 이미 이제 와이, 저희 이제 아내들한테 들키고 이런 경우에는 이미 자기 남편 다 구워 삶아놔가지고, 예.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얼마나 남편이 우스우면은 밖에서 바람 피고 다니겠어요. 그러니까는 상간녀 남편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 않더라. 그러니까는 그 상간녀 남편한테 이를 때에는 제일 센 증거로 탁
음. 맞아요.
들이대서 예, 충격을 줘야 된다.
충격을 줘야 돼. 그래서 그- 그걸 보자마자 바로 해머, 네, 몽키 스패너까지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걸로 이제 패게 만들어야 돼.
아니, 그죠, 그죠.
우리 손에 피 안 묻히고 남편 묻히는 거죠.
그, 아, 진짜 모양 빠져.
그리고 사자 되면 이런 거 좀 하지 마세요. 모양 빠지고 셋이서 공격해갖고 좋은 소리 못 드리고 나만 병신 되는 거야.
예, 나만 웃기는 여자 되고, 예, 상간녀 남편도 상간녀 편 들고요.
맞아요.
내 남편은 상간녀 편 들어요. 그럼 나 뭐야, 삼 대일 돼버려.
삼 대 일.
사자대면 이런 거 하지 말고, 사자대면은커녕 진짜 무슨 삼자대면 하는 분도 있어요. 상간녀랑 남편이랑 본인이랑 만나가지고 삼자대면을 할 거래. 아니, 왜 하는데? 증거 있으면 그냥 소송하고서는 일 대일로 상간녀 박살내면 되지.
그 남편이 미쳐가지고 있는데 그 뭔 상관이야.
좋은 소리 절대, 응, 절대 좋은 소리 못 듣죠.
아우 진짜 비참해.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남편 바람 대처 실패 이유 중에 남편이 폭력을 씁니다. 광분을 하게 되면.
아, 또 생각나네.
예, 그- 그런데 이런 경우 신고는 해요. 들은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런데 처벌을 요청하지 않아요.
아,
그냥 취소한단 말을 같이 경찰서에 막상 가면 아 그래도 부부인데 이런 정을 생각해서 하는데 어 무조건 처벌 요청해야 남편이 겁을 먹고 어, 어, 이 여자가 진짜 그러면 이제 형사 고발 당하고 하는데 뭐 사실 저는 반대 입장이라 끝까지 처벌을 요청을 하더라고요.
맞아. 네. 아, 가해자 입장이시군요.
그때 그래서 저도 처벌 요청했어요.
저, 뭘, 어떡해요?
둘 다 쌍방, 쌍방 폭행.
쌍방.
근데 내가 술 떡을 먹고 그런 적이 있는데, 네.
네. 저, 제가 이거 해봤잖아요. 폭력으로, 가정폭력으로 경찰 신고 두세 번 해봤거든요.
아, 남편의 폭력으로? 네.
예. 아, 저는 피해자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저는, 네.
응.
피해자이고, 예, 물론 상간녀 폭력 가해자이긴 한데, 가정폭력은 피해자예요. 근데 신고를 하면은 경찰들이 와요.
응. 응.
존나 늦게 와. 나는 무서워 죽겠는데, 존나 늦게 와.
진짜 무서웠어?
내 생각에는 그게 그거 같아. 여경들이 오거든요? 꼭 여경이 같이 오더라고요.
어.
이게 무슨 상황인지 모르니까 여경이 같이 오는데 여경을 찾느라고 늦게 오는 것 같은데, 내 생각에는.
아, 음. 여경 집에 있었어.
<laughs> 여경이 무슨 숙직실에 없다거나 막 이러는 거 아닐까?
잤어. 당직 아니야. 응. 응.
그래서 하여간 오는데 이제 남경이랑 여경이랑 같이 와요. 오는데 이제 뭐 이렇게 상황을 이제 파악하고서는 남자 경찰은 남편을 데려가가지고 얘기를 해요.
응.
뭐 선생님 왜 이러십니까?
음.
뭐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우리 집에 와서 그러더라고.
그러면은 예, 어, 집에 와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는데 이제 뭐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제 여경은 이제 저를 데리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나 외웠어, 이제 그 과정을. 응. 응, 응, 응,
뭐 어떻게 된 상황이냐, 어떻게 하실 거냐, 막 그러면 저는 처벌해 주세요. 뭐 일단 집에서 내보내 주세요.
응, 응, 응,
이러는 거죠. 그러면 이제 뭐 심한 경우는 이제 데리고 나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뭐 그 안에서 해결하는 경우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응. 어, 진짜? 어, 난 그냥 백차 타고 갔는데?
예, 그렇게 막 생각 진짜 심각한 경우에 백자 태워가
그렇게 심각하지 않았어. 목만 잡았는데도 가봤고, 그다음 내가 식탁 의자 뒤집어 던져 다 부셔졌을 때도 갔었고, 뭐 피투성이 됐을 때도 갔었고, 아니, 일단 파출소에 가.
어, 예. 아씨 안 끌 것 같은데 씨.
가가지고 뭐라 뭐라 하는데, 이 새끼가 절대로 자기는 그거 취소할 생각 없다고 해가지고, 백자, 백자도 싸울까봐 각각 태워가.
그래요?
경찰차 몇 번 탄 여자예요.
아 그래요? 많이 타보셨네요.
네. 그래서 또 송파 경찰서로 갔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소 당하셨어요? 검찰에서 전화 왔어.
둘 다 그러는데 내가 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예.
취소하라고! 집에 와가지고 계속 그렇게 하니까 절대 못한다고 난리 치는 거야.
예. 예.
나 돈 벌어야 되는데. <laughs> 거기 못 가는데 시간 없는데 연차 한 달 전에 내야 되는데 나라도 먹고 살지 막 그러는데 마음대로 해 안 해 뭐 이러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울고불고 난리 쳐가지고 이제 약간 어, 둘 다 취소를 했죠.
그래도 취소 취하했나 보네. 아.
쌍방이니까.
저는 취하 안 하고 이제 그때 이제 한창 그 막 이혼 소송 걸고 막 이럴 때였어요.
응, 응,
그래가지고 취하 안 하고서는 법대로 해달라고 막 이랬어요.
어, 해가지고.
네, 법대로 해달라고 했더니 나중에 검찰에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검찰이 여자 검사, 검사예요.
와! 응.
또 그래가지고 전화가 와가지고 세 가지 중에 고르래요 나보고.
우리 법대 가자.
네, 저는 <laughs> 경험이 너무 많아.
이미 갔다.
세 가지 중에 고르래요 검사님이.
어. 네.
그래서 첫 번째는 뭐더라? 아직 오래된 생각도 안 나네.
응.
첫 번째는 그냥 불러가지고 아니요, 그냥 첫 번째는 그냥 어, 이혼 안, 제가 이혼 안 한다고 기각한다고 하니까는 첫 번째는 그럼 불러가지고 자기가 겁을 주겠대요.
구금, 구금 아니야? 어. 어, 어, 어. 응.
혼내겠대요.
음.
그러니까 이거 혼낸다는 거를 뭐 법적인 용어로 고상하게 했어요.
음. 음.
근데 요즘에는 혼낸다는 거야.
어.
불러서 혼낼까요?
음.
아니면은 두 번째는 뭐 법대로 해가지고 뭐 재판 열어갖고 막 이렇게 할까요?
음. 음.
그리고 세 번째는 뭐였더라? 이렇게 뭐 취소하는 식으로 협의식으로 뭐 교육 같은 거 받고 막 이런 식으로 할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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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 저는 그냥 일단 취하, 아니 취하는 안 할 거고 사회봉사 그거 해달라고.
그게 어떻게 선택했어? 재판? 어. 어, 사회봉사 제일 고통스러워.
아, 그래요?
시간이 필요하잖아.
그래서 잘 골랐네. 그래서 사회봉사 이런 걸로 해달라.
아, 그리고 돈으로 해결이 안 돼. 어.
네, 그랬거든요.
응.
네, 그랬죠.
얼마 쪽팔려.
그러니까요.
오케이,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처벌을 왜 해야 되냐면 기록이 남아야 되고 그 기록으로 유책 배우자가 된단 말이에요.
맞아.
유책은 물론 음, 혼인세 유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유책 배우자가 그 이혼 소송을 제기를 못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폭행도 여러 번 반복되면은 혼인을 계속 지속할 수 없는 사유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런 기록을 해야 되고.
네. 그죠. 음. 그리고 바람 피고 폭행까지 했다. 이거는 완전 쌍놈이에요.
그렇죠.
이거는 오히려 쾌재를 불러야 되는 상황이.
아니 그리고 진짜 만약에 폭행을 날 때렸다 그러면은 남자가 날 때렸다 그러면 살 이유가 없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바람핀 놈이 때리기까지 하면 끝내야 돼.
맞아요.
진짜 일도 없어. 그런데 여자가 패는 경우도 있었다는 거죠.
왜 이렇게 마음이 약한 거야, 우리 여자들은.
전 제가 팼어요. 누누이 말하지만.
어, 멋있으십니다.
그렇지만 그걸로 많이 당했어요.
<laughs> 제가.
제가 유치장 들어갈 뻔했습니다.
아, 정말.
자, 이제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상담을 다 받고 그때는 의지가 불끈불끈 솟죠.
네.
그래 맞아.
그죠?
직인이 말이 맞아. 이 증거 자료를 가지고 나는 소송을 할 거야. 그리고 다 깨부시고 우리 가정 회복할 거야.
음.
라고 그 당시에는 고개를 끄덕끄덕 합니다. 근데 집에 들어가면 가족들과 온갖 백 가지 생각이 다 떠오르거든요.
맞아. 아니, 제발 돌아가, 상담하고 돌아가가지고 친정엄마랑 상의 좀 하지 마요. 친정엄마랑 상의해가지고 친정엄마가, 야, 야, 너 거기 뭐 그 사람들이 누군 줄 알고 그 사람 말 믿고 지금 그러냐.
그래 내가 들으니까 사기꾼 같다.
내가 그러니까 그 사람, 어? 이거 콩콩이가 있는 거다.
<laughs>
절대 너한테 좋은 소리 안 한다. 너한테 유익이 되는 말은 엄마만 한다. 막 이러면서 엄마가 막 설득하는 거야. 일 크게 벌리지 말래. 딸내미 남편 바람 나가지고 겉으로 도는데 왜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엄마가 자꾸 말리는 거예요.
근데 에프킬라 칙칙님도 아시잖아요. 이런 경우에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일 년 뒤에 울면서 저 집을 나갔어요.
다시 와, 다시 와.
그때부터 상황이 너무 악화돼서 너무 독하게 붙어버린 상태로 와서 땅을 치고 후회하면서 그때부터 좀 조금 늦을 수 있다.
그러니까요. 네.
물론 해결은 되겠지만 두 배 이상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예.
그러니까 증거 잡고 상담하시고 이렇게 마음 먹었으면 그 즉시 행동하면서 바람을 잡아나가야지. 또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애가 고삼이라서 올해만 넘기고 <laughs> 하려고요.
네.
뭐 남편한테 받을 돈이 있어서 그 돈 받고 하려고요. 뭐 지금 가게를 내놨는데 가게를 나가면 하려고요. 뭐, 어, 집 나갈까 봐 못하겠어요. 회사를 관두고 잠적해버릴 것 같아요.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잠적해야 할 것 같으면 잠적하고 와야 지랄이 끝나는 거라고요.
네. 할 놈은 하고 <laughs> 안 할 놈은 안 한다니까요. 와이프가 뭘 해도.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십팔 화에 한번 그 내용을 정리를 해보면 남편 바람 대처 실패하는 이유, 그러니까 저희 아내분들의 가장 많은 실수, 첫 번째, 증거만 잡고 행동 안 하는 거.
네.
두 번째, 이건 정말로 안 되는 겁니다.
음.
상간녀 소송 후 취하하는 거.
음.
세 번째, 상간녀 남편에게 말로만 알리는 거.
네.
반드시 성관계 증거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다음에 네 번째, 남편의 폭력을 당하고도 신고만 하고 처벌 요청을 하지 않고 취소해버리는 것.
네.
다섯 번째, 상담은 받고 자꾸 미루면서 결단이 안 생기는 거죠. 시간을 보내는 건데 이 다섯 가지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부분 안내를 해드렸고요.
음. 네네.
사실 저조차도 처음에 상담받고 좀 두렵고 걱정되는 마음이 사실 생겼어요.
음. 네.
그리고 설마 우리 남편이, 그러니까 십오 년간 살아온 우리 남편 이럴까라는 마음으로 진행을 처음에 안 했어요.
음. 네.
그리고 그냥 저 지기님이 그냥 자꾸 소송 부추기면서 뭐 무슨 돈 받는 게 있나, 진짜 저도 아줌마니까 그런 생각 하잖아요.
어. 어, 네.
그런데 한두 달 지난 뒤에 전화를 했어요. 그 지기님 아직도 소송 안 하셨어요?
어.
깊은 사이예요. 시간 더 걸려요. 빨리 하세요.
네.
한 번 잤다는데요. 이렇게 말을 했죠. 근데 소송을 시작하면서 법적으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되게 많은 거야.
어.
그 년의 나이, 사는 곳, 그 다음에 어, 초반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들을 다 하다 보니 증거들이 미친 듯이 올라오는데 한 번 아니라고 했죠.
어. 초본. 네. <gasps> 와.
정말 말로 입에 담고 싶지도 않은 수십 번 증거 자료들이 올라오기 때문에 아, 하길 잘했다.
네. 오 년 됐으니까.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아, 그러면 해결되겠지.
네.
No.
맞아. 소송만으로 안 돼요.
형사고소 이혼 소송까지 나한테 걸었잖아요. 이거, 이거 내가 소송 안 해서 판결문 없었으면 저는 그냥 당했어요.
네. 맞아, 맞아. 이혼당했을 거예요.
정말 아닐 것 같은 만에 하나의 상황까지 다 생각을 하면 그 상황이 그대로 나온다니까요.
맞아, 맞아.
거기가 진행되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그 주변 사람 말 듣고서는 너무 휘둘리고 그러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이거 바람 대처하는 거는 과학이에요, 과학. 그러니까 우리 카페가 지금 얼마나 됐지? 십이 년 됐잖아요.
십이 년. 네.
십이 년 됐으니까 이제 우리 카페 대처법 글이랑 이제 지기님을 전초기지 삼아가지고 이건 전쟁터다 생각하고 밀어붙여야지.
음.
꼭 생각 많고 고민 많고 뭐 그런 분들이 걱정만 하느라고 대처 못하고 시간 끌다가 더 힘들어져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 여기 내용을 보다 보면은 카페에 글 올라오잖아요. 그럼 누가 봐도 남편 백 퍼센트 바람이야.
아,
그런데 그건 아니겠죠? 뭐 이러면은 솔직히 어떻게 하죠?
맞아요.
이러면 솔직히 상담을 받아 전반적으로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우리 남편과 그 상간녀 깊이가 몇 년 사귄 건지, 어떻게 증거를 잡는지, 어떻게 대처하는 게 맞는지, 그렇게 전체적인 구도를 그리고 차근차근하게 해나가야 되는데 지금, 지금 당황스럽죠.
네. 음. 네. 음.
무슨 생각하는지 안 보여요.
본인 일이면은 이게 안 보이잖아요. 네.
근데 우리는 너무 보이죠. 이건 백 퍼센트다.
이제는 저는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여러분들 정말 심사숙고해서 예, 상담을 받아보고 어, 진행하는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럼 본인이 객관적으로 자기 상황을 볼 수가 없으니까 조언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음, 네네.
자, 오늘은 남편의 바람 대처 실패 이유를 아내들이 가장 많은 실수 다섯 가지에 대해서 짚어봤고요. 더 많은 사연과 구체적인 대처법을 원한다면 검색에서 남편 바람에 대처하는 법, 남편 바람에 대처하는 법을 검색을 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 십이 년 동안 정말로 수없이 많은 아내분들이 눈물바람으로 새벽에 찾아와서 바람 해결을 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음, 어, 맞아요.
여러분들을 서로서로 위로하고 도-, 정보 얻어서 꼭 가정 회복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재미있게 들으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다음 방송일에 만나요.
다음 방송일에 만나요.